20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. 좌회전입니다.
아, 아까 거기서 들어왔어야 되네요. 아, 거기서 들어오는 게 맞았네요. 그쪽 길. 하여튼 이제 올라갑니다. <clears throat> 엄청나게 험난한 길로. 이 올라가는 길도, 이거 자체로도 관광 요소거든요. 무로토 스카이라인. 천천히 관람하시고요.
200m 앞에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거의 다 올라왔습니다. 이제 여기서 내려가지고 걸어 올라가야 돼요. 여기서 조금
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주제 연결이 되네요. 지금 일단 차를 세우고, 여기 뭐 유료 주차장이라는데요. 유료 주차장이라면 또 차 세우면 또 돈 내거든요. 차를 돌려가지고 아래에다가 차를 대놓고 걸어 올라올게요. 지금 저 아래쪽에서 이게 전파가 안 잡혀가지고 설마 이 사찰이, 설마 그쪽이 갔는데 거기도 안 돼요. 네, 그래서 그냥 오늘은 만사 다 지키고 그냥 편하게 히가사 미치노에키로 가가지고 오늘 하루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도 안 도와주고
GPS가 수신되었습니다.
이렇게 대신 일출을 못 보는 대신 이렇게 예쁜 드라이브 코스라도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쁜 드라이브 코스라도 대신 보여드리는 걸로. 여기가 무로토 스카이라인이라 그래가지고 어딘가 요 근처에 차를 세울 수 있는 데가 있으면은 세우고 보여드리면 좋겠는데, 여기가 길인지라 뭐 차를 세우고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형성이 안 돼 있어요. 거의 고가도로예요, 이거 지금. 산에 기둥 박아 가지고 있잖아요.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
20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.
그냥 포기하고 오늘은 수경지로 가겠습니다. 뭔지 이렇게 아구가 안 맞는 날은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진행을 하는 게 나아요.
좌회전입니다.
여행하다 보면 이런 날도 있어요. 좀 항상 뭐 제 뜻대로 모든 게 진행이 되면, 물론 제 뜻대로 다 진행이 되면 좋죠. 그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, 그게 안 되는 경우도 이렇게 많기 때문에 그럴 때는 그냥 그런 대로 그냥 일단 오늘 저 구름 낄 때부터 알아봤습니다. 오늘 뭔가가 원활하지가 않구나. 그러더니 끝내 원활하지가 않아요. 그래도 이렇게 아침에 상쾌한 드라이브 코스 보상 이렇게 가면서 이 해안 드라이브 코스 쪽, 그쪽을 구경하면서 가세요. 예.